안녕하세요, 깨비입니다. 텃밭에 시금치가 하늘을 찌를 듯 자라서 낫으로 베어야 할 지경입니다. 그래서 시금치 피자 만들어 보았는데요. 원팬 요리로 아주 아주 쉽게 만들었어요. 또띠아 두 장, 비엔나 소시지 세 개, 토마토 소스 한 스푼, 양파 사분의 일, 청양고추 한 개, 홍고추 한 개, 콘 옥수수 생략 가능, 모짜렐라 치즈 듬뿍, 올리브 밥숟가락 기준입니다. 먼저 소시지, 양파, 청양고추, 홍고추, 올리브를 얇게 썰어주세요. 프라이팬에 또띠아 한 장 올려주세요. 프라이팬은 또띠아 크기와 딱 맞는 것이 요리하기 편해요. 토마토 소스 한 스푼을 얇게 발라주세요. 양파, 청양고추, 홍고추, 소시지를 적당히 토핑해 주시고 콘 옥수수나 버섯이 있으면 함께 올려주세요. 모짜렐라 치즈를 듬뿍 올려주시고 올리브를 대충 뿌려주세요. 이제 뚜껑을 덮고 치즈가 완전히 녹을 때까지 중약불에서 조리해주시면 됩니다. 가장자리가 노릇노릇해지면 뚜껑을 열고 접시에 옮겨 담은 다음 시금치를 올려주시고 파슬리 솔솔 뿌려주시면 시금치 청양고추 피자 완성입니다. 옥수수나 버섯을 안 넣으면 살짝 짭짤할 수 있으니 토핑을 많이 올려주세요. 야채 안 먹는 아이들도 시금치 맛은 거의 안 나기 때문에 치즈에 감싸서 주면 모르고 잘 먹는 피자. 청양고추가 들어가서 매콤한 부분도 있지만 중고등학생은 정말 좋아하는 시금치 청양고추 피자랍니다. 그럼 다음에도 맛있는 요리로 만나요.